가동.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뭐지? 와, 옛날 발리안트 한번 껴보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한주필.
잘했어요. 공격력 증폭.
나이스.
제가 곁에 있어요.
내가 직접 나서
라인원 라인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계속 밀어붙여요. 우리 다시 싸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본때를 보여주세요.
화물 화물 밀어주세요 탱 힐러님들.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 증폭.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화물 밀어주세요.
강화 중.
나 탱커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왔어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절 믿으세요. 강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니,
치유의 물결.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보라세츠님 hi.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엄청난 힘이군요.
강화 중.
갈고리 없어. 나이스 궁.
계속 밀어붙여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제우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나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뒤에 한조 있어. 뒤에 한조 있어.
반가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강화 중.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반가워요.
공격력 증가. 적이 절 공격해요. 우리 다시 싸워요.
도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징표를 남겼어. 엄청난 힘이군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이스.
인격 복제 완료. 공격 개시.
없네?
아, 얘들아 미안하다. A 주고 시작하자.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반가워요.
A 주고 시작해. A 주고 시작해. 이거 호구해야겠다.
치유의 물결 가동. 제가 함께합니다.
진짜 제대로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절 믿으세요. 적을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강화 중.
비밥 좋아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어디가 아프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일어나세요. 강화 중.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새 것처럼 깔끔하게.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마치 필요한 날 치료 여기 내게로 모여.
제가 돌봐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함께합니다. 영웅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사격 개시!
제가 강해졌어요.
치료해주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직 끝나...
에반데?
말끔히 나았어요. 안녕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
어, 뭐야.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여기로 들어와. 치유가 필요합니다.
강화 중. 제가 돌봐드리죠. 전투는 끝나지 않...
저기 부활해.
직접 나서겠다. 가동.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좀 편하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한테
다 들었. 강화 중.
트위치 규정이 강화돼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시간이 별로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공격력 증가.
이래서 먼저 대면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어떻게 쓰여?
나이스. 깔끔한 판이구만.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엄마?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엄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마침 필요해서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난 슈쟁을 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 영웅은 죽지 않아요.
깨끗이 나.
전투는 계속됩니다.
나한테 관심.
나이스.
승리.